아시아 스마트 농생명밸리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시켜주는 남자, 대신 소개시켜주는 남자 리포터 대신입니다. 큰데 믿을신 대신 리포터. 오늘 저와 함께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함께 떠나볼 텐데 준비되셨죠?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Let's go! 참, 예전에는 농사를 이렇게 졌나 봅니다. 저희는 뭐 기억도 잘 안 나지만 계속해서 이제 변천사들이 있을 텐데, 아, 이런 것들을 또 기록을 해놨구나.